우리가 오월 가정의 달, 우리가 가정을 살펴보며 특별히 부모로서 또한 자녀로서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참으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화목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주에는 어머니의 믿음, 그래서 가나안 여인의 그 흉악한 귀신 들린 딸아이를 낫게 하기 위해서 그런 이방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애원하며 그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놀랍게 치료하시는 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어머니의 믿음을 살펴봤다면 당연히 오늘은 아버지의 믿음을 살펴봐야지요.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남성분들이 네, 기가 죽어 계시면 안 됩니다. 네. 여자들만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은 많은 아버지들, 특별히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귀한 가장들의 믿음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버지의 믿음 가운데에서 바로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자기의 귀한 어린 딸이 이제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이 회당장도 자신의 직분과 사회적 이 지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납작 엎드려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귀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처럼 어머니의 믿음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믿음을 따라서 그들이 참으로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아름답게 신앙생활할 때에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이 보여지고 또한 본이 되어져서 자녀들로 하여금 저절로 부모의 신앙을 닮아가게 되어주고 말씀 중심의 삶, 기도 중심의 삶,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자녀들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말씀대로 살아가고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자녀를 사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자녀들을 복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반영하고 또한 도전되어지며 주님 앞에 아름답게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장들, 우리 모든 가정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회당장 야이로는요, 그로 구원받아 살게 하소서 간절히 주님 앞에 매달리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회당장이라고 한다는 것은 당시에 이제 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서 남북으로 분단되어졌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미 예, 북이스라엘은 이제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하여졌고요. 그래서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마리아 전역에 이방 족속들이 들어와서 혼혈 정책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혈통을 이제 흐트러버리고 결국에는 그러한 신앙까지 잃어버리게 되는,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했던 신앙생활에서 이제 그들이 멀리 이방 종교를 받아들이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들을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역은, 유다 민족은 아직까지 그래도 유다 지파는 이제 레위 지파가 중심이 되어서 그렇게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게 되지요. 하지만 그 유다 지파도 결국 이제 남유다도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어지고 멀리 바벨론에 포로 생활하게 되어지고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에 모든 예루살렘 성전의 기물을 파괴하고 가져가 버리는, 그래서 성전이 회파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바벨론 포로를 칠십 년 생활한 후에 돌아와서 에스라와 또한 학사 에스라를 통하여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새롭게 지어집니다. 그러나 예전의 성전만 하지 못하죠. 그러한 성전이 이제 흐트러지면서 회당이라고 하는 이제 예루살렘 지역에서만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모여져서 회당 중심으로 예배하고 또한 말씀을 나누는 그러한 교육들을 하게 되어지죠. 그렇게 해서 각 지역마다 회당의 이제 최고 책임자, 각 지역에서 가장 존경받는 자들로 하여금 회당장을 세우고 그 회당 중심의 사회를 운영하게 되어지지요. 오늘 지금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러한 회당의 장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 지역에서 얼마나 덕망이 있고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겠어요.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지도자로서 덕망을 받고 인정을 받는다 해도 그 가정에 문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사랑하는 딸이 그만 죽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광경을 볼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잘 감당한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는 참으로 연약한 모습, 약한 모습들이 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시진 않아요. 언제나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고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문제를 주시며 질병을 주시는 이유는 그 문제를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 내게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회당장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아멘. 회당장은요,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서 발 아래 엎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구주로, 자신의 주님으로 인정할 때에 납작 엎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발 아래 엎드리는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이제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님, 제 딸아이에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어주세요. 안수해 주세요. 그리고 내 딸을 구원받아 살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매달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자기 딸에게 와서 안수만 하여도 내 딸이 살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얼마나 귀한 믿음입니까? 우리 주님 앞에 이와 같이 주님 내 가정에 오셔서, 내 문제에 오셔서, 내 삶에 오셔서, 내 질병을 만나주셔서 내 모든 문제를, 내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고 해결하여 주옵소서 간절하게 요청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감동되지 않겠어요? 그 믿음을 보시고 움직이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잘 보았듯이 중간에 우리가 빼먹습니다. 왜 빼먹었어요? 그것은 이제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몇 번 제가 설교하기도 하였습니다만, 이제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 집에 가는 도중에 이제 또한 열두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을 만나게 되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아니 예수님께서 지금 지체하시면 한시가 급한데 뛰어가서라도 가야 되지 않느냐, 이게 인간의 생각이에요. 우리는 아이만 생각합니다. 회당장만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지 않아요. 그저 내 중심으로 내 생각만 하기 때문에 예수님 어서 와서 내 아이를 낫게 해달라고 우리는 매달릴 때가 많아요. 내 원하는 대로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신앙이에요? 아니에요. 그것은 욕심이지요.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는 바라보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믿음의 시간들을 통하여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후 예배도 예수님께서 자기 선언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섯 번째 선언을 배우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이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들어가면 우리가 잘 알듯이 베다니라는 동네에 바로 예수님의 친한 친구와 같은 나사로가 있었는데 그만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의 친한 친구요 또한 함께 나누었던 그 생각을 하면 예수님이 어서 속히 가서 그 나사로를 살려낼 수 있도록, 치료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만 예수님이 이제 오후 예배 설교에 함께 나누겠습니다만 이틀이나 더 유하다가 비로소 나사로의 집에 가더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아니 예수님 지금 당장이라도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말씀해야 되지 않냐는 거죠. 그러나 먼저 마르다의 믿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통하여 확인하게 하시고 놀랍게 능력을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처럼 회당장 야이로 또한 이제 예수님께서 내 딸에게 오셔서 안수하여 주시면 하시면, 우리 주님께서 놀랍게 치료해 주시면 낫게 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데, 그만 중간에 이제 열두의 혈루증 앓던 여인을 만나시는 이런 광경을 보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는 믿음의 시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받아야만 기도의 응답이라고 착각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 가운데에 반드시 응답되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도 기도의 양을 채우시고 우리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응답이 언제인지를 알지 모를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며 이 야이로와 같이 주님 앞에 매달리며 납작 엎드리며 주님을 따라가는 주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와 같은 야이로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셔요? 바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요 야이로의 믿음으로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이제 야이로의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그만 듣게 됩니다. 우리 삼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clears throat> 자, 지금 이렇게 회당장의 집에 왔는데 그만 이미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셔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선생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다 끝났다라는 거죠. 아이가 좀 숨이 깔딱깔딱 좀 살아있을 때 오셨으면 예수님이 좀 뭔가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많은 이제 아이가 숨을 거뒀지 않냐. 이미 죽었지 않냐. 예수님이 들어온다고 예수님이 살리겠느냐. 이게 불신앙이죠. 믿음 없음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두려움 가운데에, 내 문제 앞에서, 내 알 수 없는 고난 앞에서, 내 힘으로 전혀 안 되는 질병 앞에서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 여러분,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광경 가운데에서 참된 믿음의 모습을 회당장에게, 야이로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직 생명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되시는 주님을 붙드냐 붙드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회당장, 두려워하는 이 회당장에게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세요? 우리 다 함께 삼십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한번 따라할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과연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나요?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 때에, 어떠한 고난을 당했을 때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좌절에 절망에 낙심하여 빠졌을 때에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믿음을 요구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의하죠. 일 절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보여지면 누가 못 믿겠어요? 그게 과학이죠. 과학은 입증, 실증, 모든 것이 증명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세요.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아브라함 같은 믿음이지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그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가는 도중에 어려움을 겪게 될지라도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더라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언약하시지요. 이제 네 씨로 말미암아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을 것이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가 되도록 아들이 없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자녀를 얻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뭐 어렴풋이 알게 되었을지는 몰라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참된 믿음을 가졌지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여 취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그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무려 이십오 년의 세월이 지나서야 비로소 아브라함이 나이 백 세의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구라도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노년에 나이 백 세가 되어서 아들을 얻었다면 얼마나 애지중지하겠어요. 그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여 이르되라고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기 원하여서 네 이삭을 갖다가 이제 번제로 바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당한 일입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이럴 때에 믿음으로 그는 순종하며 나아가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할렐루야. 주신 자도 하나님이신 것을 믿을 때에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면 다시 주실 이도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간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고 자녀손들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주위 사람들은 다 불신하고 심지어 자기의 딸아이가 죽은 것을 확인하고 이제 모든 가족이 또한 친지들이 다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회당장 집에 들어갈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삼십팔 절에 보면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웅성웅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와봐야 그 아이가 살아나겠느냐는 거죠. 왜요? 죽은 사람이 살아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였던 이 불신앙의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와봐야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께서 해당 장애에게 집중하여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너가 내 앞에 와서 무릎 꿇어 간구하며 내 아이에게 손을 얹어서 구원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거든 그 믿음 가지고 믿기만 하라라고 우리 주님께서 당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이 굳건해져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가짐을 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에 원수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기를 원해요. 그리고 불신앙 갖기를 원해요. 그럴 때마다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지켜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말을 바라볼 수 있는 참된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처럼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떠한 질병이 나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나의 주님을 나는 믿노라 고백하며 나아가는 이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보기를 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삼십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왜 이 아이를, 지금 자고 있는 아이를 모르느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수근수근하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죽은 아이를 갖다가 자고 있다고 말하니 이게 무슨 일인가? 여러분, 오후 예배 때도 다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만, 이제 나사로가 죽었다 했을 때 이미 죽어서 장례를 치렀어요. 그리고 이제 무덤에 들어가 있는 그 나사로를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며 갑니까? 이제 우리 나사로 자고 있는데 내가 깨우러 가겠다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육 편의 십오 절에 뭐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성도들, 믿음 안에서 죽은 자들은 귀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는 것과 같이 귀한 죽음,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다가 주님 나라로 하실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의 생명은 다하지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은 영생을 얻어서 영원의 삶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세상의 어떠한 이론이나 세상의 문제를 가지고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가지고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 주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소녀야 일어나라, 바로 달리다굼 한마디의 말씀으로 아이를 잡아서 일으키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 어떠한 과정을 거치느냐, 먼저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십 절은 말씀하지요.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믿지 않는 사람들은 관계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 비웃는 사람들, 저 예수님이 지금 아이가 죽었는데 자고 있다라고 말하는 자들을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들은 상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기적을 누가 경험하느냐, 하나님의 일을 누가 바라보느냐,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들러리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눈으로 보고도 믿지 않아요. 그리고 귀로 들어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제쳐놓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따라올 필요 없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모와 제자들과 함께 이제 그 아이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과연 내가 믿음의 자리에까지 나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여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갈 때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며 축복해 주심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아이의 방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지요. 우리 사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아멘. 달리다 쿰, 쿰이 일어나라라는 아람어예요. 달리다는 소녀를 말하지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달리다 쿰, 아이야 소녀야 일어나라. 예수님은 다른 게 없어요. 지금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전혀 일어날 소망이 없고 살아날 기적이 없는 그 아이에게 우리 주님, 생명의 주님, 능력의 주님, 기적의 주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달리다굼하며 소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더라는 거예요. 이건 얼마나 놀라운 관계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그 관계를 볼 때에 참으로 눈으로 보아 더 확실한 믿음을 갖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도 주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지 못하고 기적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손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이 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주님의 놀라운 기적에 동참하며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십이 절은 그렇게 말씀하지요. 소녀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여러분, 죽어간 아이가 어떻게 곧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이것은 기적이 아니고서는, 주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전혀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마가복음 구 장에 들어가 보면 이제 귀신 들린 아들을 놓고 이제 그 아이를 낫게 하고자 하는 아버지가 이제 제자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능력이 없죠. 어떻게 낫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와 이 아버지가 뭐라 말합니까? 예수님, 할 수 있다면 우리 아들 좀 고쳐주세요라고 말하더라는 것이요. 믿음 없는 소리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 대답하셔요? 우리 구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따라해 봅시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언제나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이 믿음 없는 아버지의 모습이 할 수 있거든 예수님 좀 살려주실래요? 뭐 안 되면 말고 이거지요. 여러분, 그런 불신앙의 모습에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믿음을 확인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분명하게 단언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내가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주님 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내 질병 좀 낫게 해주세요. 뭐 안 되면 할 수 없죠. 여러분, 이딴 믿음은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슬람을 비롯한 타종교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인샬라란 말을 해요. 인샬라. 인샬라 무슨 말이에요? 될 대로 되라는 거죠. 고쳐주면 좋고 안 고쳐줘도 할 수 없고. 여러분, 이게 무슨 하나님이 그들이 믿는 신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믿음대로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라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회당장의 야이로가 어떤 믿음이었어요? 자기가 회당장의 지위와 그런 높은 덕망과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라고 하는 당시에는 이단자요, 모두가 수군수군한 자요, 메시아라는 것 때문에 신성모독까지 하는 그런 죄악을 시하는 그런 자 앞에 그런 납작 엎드립니다. 자기의 자존심 내려놓고요, 자기의 지위 체면 내려놓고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주님 제 아이에게 오셔서 손만 얹어주세요라는 간절한 믿음으로 매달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믿음의 귀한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감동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더 큰 고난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가 이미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흔들리고 있는, 두려워하고 있는 회당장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한번 믿음을 확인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네가 나를 믿느냐? 그런 믿음으로 내가 보리라. 기적을 체험하리라 말씀하시며 이제 회당장을 데리고 그 아이에게 가서 예수님 말씀 한마디만 하세요. 소녀야 일어나라 탈리다굼 하실 때에 즉시로 그 아이가 일어나서 걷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 놀라운 믿음의 현장, 기적의 현장은 누가 체험하느냐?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동일한 역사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달라고 믿음 없어하는 그 아버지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철떡같이 믿는, 철석같이 믿는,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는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내 아이를 향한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믿음의 가정에 신앙의 유산을 대대로 물려주는 아름다운 가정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